친구들 안녕. 자, 오늘은 No Jumping Difficulty Chart Obby 라는 게임을 하러 왔어요. 이 게임이 뭐냐? 점프가 안되는 점프맵의 영어 버전이래요. 와, 드디어 드디어 저의 전공을 찾았습니다. <laughs> 어떤 구독자 친구가 댓글에 이거 영어 버전이 있다고 No Jumping이라고 쳐갖고 들어가라고 한번 소개를 해줘갖고 한번 들어가 봤는데 진짜 있더라고요. 아, 그래서 과연 이 게임은 또 얼마나 재미있고 얼마나 어려울지 한번 해보려고 들어왔습니다. 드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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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의 전공을 찾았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한번 시작해볼게요. 자, 출발합니다. 여기도 이쪽으로 가는 거죠. 자, 출발. 자, 처음에는 무난하게 무난하게 좋습니다. 저기 봐봐요. 야, 이거 스테이지가 엄청 많은가 보네, 이것도. 야, 이 보라색도 있고 노란색, 주황색. 뭐 색깔은 비슷하네요. 우리 점프가 안되는 점프맵 한국 버전하고 색깔 구성은 좀 비슷해요. 처음에 역시 쉬운 단계는 이렇게 회색이고요. 색깔 바뀐 건가 벌써? 이런 거 안 보이지만 <laughs> 안 보이지만 좀 연한 연두색, 연한 녹색으로 변했네요. 여기 어휴, <laughs> 떨어질 뻔했는데. 뭐야? 왜 떨어졌지? <laughs> 이거 shift lock을 끄고 가야지 좀 안전하죠? 자, 여기는 옆으로 이렇게 떨어져 줄게요. 이런 식으로. 뭐지? 아, 계속 달리세요라고 써있네요. 밑에. 계속 달리세요. 자, 그럼 계속 달려야지. 이거 이런 게임 할 때는 말을 잘 들으면 돼. <laughs> 여기 써있는 말을, 이거 봐. 말을 잘 들으면 쉽게 깰 수 있어요. 그죠? 자, 여기는 굳이 방향 전환하지 않고 이렇게 shift lock 키고 앞뒤 옆으로 이동해 줄게요. 우리는 고수니까. <laughs> 자, 어휴, 뭐야. 오, 점프가 안 되는 건데 점프가 되네. <laughs> 자, 밀리는 구간인 것 같고요. 이 용암은 천천히 당신을 죽일 것입니다. 아, 피가 다는구나. <laughs> 빨리 가야겠네. 자, 색깔이 벌써 바뀌었어요. 어휴, 엄청납니다. 지금 처음이라서 조금 쉽네요. 자, 빨리 가서 어려운 스테이지들도 빨리 소개를 해주고 싶어요. 자, 지금 신났어, 신났어. 왜? 지금 <laughs> 내 전공을 발견해서 신났어. 이런 거 좀 조심해줘야 됩니다. <laughs> 아주 기분이 좋아요. 근데 이런 것도 떨어질 수 있으니까. 어휴. 자, 무리해서 빨리 갈 필요는 없습니다, 친구들. 이게 벌써 나와? 와, 이 옆으로 타는 게 벌써 나와요, 친구들. 자, 아직까지는 나쁘지 않아요. 좋습니다. 잘 가고 있습니다. 밀리는 거. 그래, 밀리는 거 나올 때가 됐죠. 그죠? 자, 아직까지는 잘 오고 있고요. 이것도 사다리가 두 개네요. 자, 이게 뭐지? 그냥 가면 되나?
<laughs> 위험했어요. 어이구, 뭐야. 아, 이거가 함정이었죠? 이게 살살 내려가야 되나 보다. 이렇게. 피가 많이 달았네. 피가 거의 없어. 어떻게. <laughs> 피가 거의 없어요. 이거 옆으로 가야 되죠? 자, 이렇게 깨주고요. 자, 또 노란색이야. 와, 벌써 노란색. 야, 옛날에는 여기까지 오는 것도 어려웠는데 이제는 뭐 우리 고수니까, 그죠? 이런 거는 쉽게. 이거 조금만 더 하면 끝나니까 조심해 줄게요. 이거 기억나죠, 친구들? 봐봐요. 손은 안 닿아. 손은 안 다쳐. 그러니까 이런 거는 앞뒤로 가면 오히려 안 좋아요. 왜? 이거 앞뒤로 발 뻗으면서 여기 달 수 있잖아. 그래서 이렇게 손이 안 닿는 함정은 정면으로 가주는 게 더 좋습니다. 기억나죠? 전부 이렇게 손이 안 닿기 때문에 정면으로 가줘도 쉽게 깰 수 있어요. 자, 이거 옆으로 이렇게 건너가면 되겠죠. 자, 이거는 좀, 오, 밀리는 거야, 밀리는 거야! 근데 피가 얼마 안 다네. 그래. <laughs> 다행이다. 밀리는 거라서 피 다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. 자, 그래도 좀 조심해 줄게요. 자, 이거는 우리 한국 버전에 있던 거랑 좀 비슷하네요. 위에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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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자, 피했습니다. <laughs> 자, 이거는 이쪽으로 와서 올라가 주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못 보던 스테이지네요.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죠. 네. 자, 잘 왔습니다. 자, 43 스테이지인데 이게 어디야? 아, 이쪽으로 가면 되겠다. 이런 새로운 스테이지가 있으니까 매우 반갑네요. <laughs> 일로 올라가주면 될 것 같은데, 자, 저쪽으로 가면 되겠죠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자, 성공했습니다. 자, 44 스테이지. 야, 이거 이쪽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? 이렇게 해서 왼쪽으로? 오케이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으로. 이거는 요 사이로 들어가고, 이쪽으로 가면 되겠죠? 이렇게. 네, 성공했습니다. 조금씩 까다로워지는데 그래도 우리는 고수니까요. 그죠? <laughs> 자, 이렇게 올라와 주고요. 자, 일로 와서 일로 들어오는 게 아닌가? 일로 올라갈 수 있나? 아, 올라갈 수가 있군요. 여기도 저쪽으로 가야 되니까, 아이고, 아이고, 큰일 날 뻔했다. 이거 shift를 끄고 일로 올라갈게요. 이렇게. 네. 다음에 이렇게 가주면 되겠죠. 자, 성공이고, 오, 다음 스테이지 성공했어요. 자, 이거는 밀리는 구간이니까 이렇게 반대쪽으로 눌러주면서 가면 되고요. 오! 실수해버렸어요. <laughs> 아, 이게 밀리는 쪽이 이쪽이니까, 이렇게 반대쪽으로 이렇게 눌러주면서 가야 돼. 이렇게, 이렇게. 그죠? 아, 어렵네. 자, 이거 왠지 저쪽으로 한 번에 못 갈 것 같죠? 저 옆으로 이렇게 떨어져야 될 것 같은데, 그죠? 자, 이렇게 해서 색깔이 또 바뀌었네요.
자, 친구들, 오늘은 노란색까지 <laughs> 나눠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1스테이지부터 50스테이지인가 얘가? 49스테이지까지 깬 거죠? 네. 그래서 오늘 노란색까지 소개를 해줬고요. 다음번에는 주황색부터 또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댓글로 추천해준 친구 너무 고맙습니다. <laughs> 우리는 역시 점프가 안 되는 게 편하죠. 네. 여러분들도 이거 같이 한번 영어 버전 같이 한번 해봤으면 좋겠네요. 자, 오늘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그럼 바이!